Washington, Radio Hankook.
정보 데이트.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디오 한국 정보 데이트 진행의 한혜진입니다. 네, 이번 주는 부동산 시장에 영향을 줄 만한 큼직한 뉴스가 이어졌죠. 네, 중앙은행이 올해 들어 두 번째 기준금리 인하를 단행했지만 12월 추가 인하는 아직 확정된 것이 아니다라며 신중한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또 시애틀에서는 아마존의 대규모 인력 감속 소식이 전해지면서 네, 지역 부동산 시장에도 단기적인 충격파가 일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소식통들을 중심으로 워싱턴주 부동산 시장의 변화와 향후 전망을 메트로 시애틀 부동산 유근열 대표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대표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셨습니까?
네, 이번 주 강한 큰 뉴스는 단연 연준의 기준금리 인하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네, 9월에 이어 두 번 연속 인하로 금리가 3.75 내지 4% 수준까지 내려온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현장에서 느끼시기에 이번 인하가 주택시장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 것이라고 생각합니까?
예, 우선 이제 그 연준에서 이자율 발표를 할 때 0.25% 차이로 낮은 것과 높은 거를 같이 얘기하거든요.
네.
이번에도 이제 3.75에서 4%다라고 얘기하면 실제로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그냥 4%다, 높은 퍼센테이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네.
왜냐하면 저 퍼센테이지를 기준으로 여러 가지 이제 융자 프로그램이라든가 이자율을 결정하는 은행들이 실제로 높은 퍼센테이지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저희들한테는 그 낮은 퍼센테이지는 아무 의미가 없고요.
네. 네.
높은 퍼센테이지는 이번에 이제 0.25가 다시 내려서 이제 4.0%가 됐는데 많은 분들이 지금 뭐 헷갈려 하신다 그럴까, 잘 모르신다 그럴까, 연준에서 이자가 내리면 주택 이자율도 바로 내리는 걸로 생각을 하시는데 제가 이 시간 들어서 매번 제가 이 방송을 할 때마다 여러 번 되풀이해서 말씀드렸지만 주택 모기지 이자율과 연준 이자율은 절대 같이 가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동시에 똑같이 오르고 내리고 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주택 모기지는 국채, 미국채 10년물 이자에서 거기에서 보통 2%에서 2.25%, 이것도 상황에 따라 약간 다르기 때문에요. 2%에서 2.25% 정도 사이에서 이제 추가를 해서 결정이 되죠. 예를 들어서 지금 10년짜리 미국 국채 이자율이 4%라면 주택 모기지 이자율은 6.0에서 6.20% 정도.
네.
실제로 어제까지 주택 이자율이 얼마냐면은 이제 프로그램마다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만은 가장 그 30년물로 이런 fee 이런 거를 미리 buy down을 한다든가 discount rate를 먼저 지불한다든가 이런 거 다 빼고 그냥 스트레이트하게 지금 그냥 30년짜리 융자하게 되면은 1.1, 6.19에서 6.2141% 수준이었거든요.
네. 네.
그렇다 그러면은 이제 4.0% 정도의 채권 이자율, 4. 본래대로 하자면 어저께 시장에 4.073%였습니다. 정확하게는. 거기에 한 2.0% 가차이 정도 add를 해서 6.20% 아래 위 정도에서 박스권이 형성되어 있거든요.
네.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저희가 부동산 시장이 조금 더 바이어한테 좀 더 favorable하게 돌아가려면은 이제 5자가 그려져야 된다. 맨 앞자가 6자가 아닌 뭐 5.95%, 5.97% 이렇게 이제 5자가 들어가야 바이어가 심리적으로 조금 더 풀어져서 시장에 공격적으로 나올 수 있다. 이렇게들 이제 판단을 하고 있는데 아직 그 수준까지는 지금 가지 못하고 있는 거고, 일부에서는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제 연준에서 0.25%를 내리고 혹시 12월 달에도 혹시 내릴 수 있을지 없을지 지금 퍼센테이지로 본다 그러면은 12월 달에 내리지 않을 퍼센테이지가 지난번에는 10%였는데 결국은 85% 이상이 12월에도 이자가 내린다라고 봤거든요.
네.
지금은 내리지 않을 퍼센테이지가 45%까지 올라갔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지금 얘기는 거의 뭐 반반의 확률로 안 내려갈 수 있다는 얘기가 돼버리는 거죠.
네. 그렇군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은 연준의 이자율과 또 이 모기지 이자율은 약간의 차이가 있다. 모기지 이자율은 미국 10년짜리 국채다. 그것이 지금 4.0 몇 퍼센트 수준이고 그래서 6.1%에서 6.2% 사이에 모기지 레이트가 형성이 되어 있다. 그러면 연준에서 얘기하는 이자율은 뭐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냐? 커머셜 이자, 그 중에서도 이제 SBA 융자에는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하고 그다음에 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게 그 홈 모기지 중에서도 이제 그 purchase 쪽이 아니라 재융자 쪽에는 약간의 영향을 조금 더 급속도로 미칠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 더 있죠.
네. 네. 그 파월 의장이 12월 추가 인하는 확정된 것이 아니다라면서 네, 시장에서는 기대감이 다소 식었다는 그런 평가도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네.
네, 부동산을 준비하는 분들 입장에선 이런 기대 인하와 실제 시장 금리의 온도 차이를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까요?
아, 실망스럽죠.
네.
사실은 이제 12월 달 거, 이번에 그 10월 말에 내려갈 거라는 거를 미리 여러 번 연준에서도 언지를 했고 시장에서도 예측을 했기 때문에 본래 이것이 예측되기 전에 30년짜리 모기지가 6.40에서 6.50 사이를 왔다 갔다 했거든요.
예. 음.
이것이 선반영된 겁니다.
음, 음,
이게 선반영됐다는 얘기는 FRB에서 연준에서 기준이자율을 내리기 전에도 그것이 선반영되면서 국채 이자율이 내려갔고 국채 이자율이 내려가면서 모기지가 같이 내려간 거거든요.
음, 네, 음,
그래서 이미 지금 이번에 10월 말에 어저께 그 발표가 된 그 0.25%의 내림은 이미 주택시장에 반영이 끝났다.
네, 네.
이렇게 보셔야 되고, 이제 12월이 점점 다가오면서 12월 지금 중순 날짜로 알고 있는데요. 12월 중순이 다가오면서 이자율이 또다시 내려갈 거로 보인다 그러면 그때 다시 모기지가 내려갈 수 있는 가능성이 조금 더 있죠.
네. 그 또 하나의 그 변화는요. 연준이 오는 12월 1일부터 양적 긴축을 종료한다는 그런 발표가 아닐까요? 네. 네, OT가 끝나면 시중에 돈이 조금 더 풀린다는 뜻인데요. 이 조치가 이 모기지 금리나 거래 심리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예, 이게 사실은 제가 이제 부동산을 하는 사람인데 이 부동산 말씀을 드리다 보니 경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서 어떻게 보면은 제가 이거 뭐 미국 경제나 세계 경제를 얘기하려고 나와 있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네. 음. 네. 그렇죠. 음.
이거 뭐 상당히 영향이 있습니다.
음.
사실은 부동산이 그 여러 가지 경제 지표라든가 경제 사정에 민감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요.
네. 음. 네.
이 양적 완화라는 거는 이제 가장 최근에 몇 가지 생각을 해보시면 코로나 사태 이전에 2007년도 8년도에 발생했던 그 이제 여러 가지 미국의 여러 가지 그 경제 상황들이 발생하지 않았습니까?
음. 음. 네.
그래서 그 리만 브라더스 사태가 이제 나면서 경제가 얼어붙으면서 양적 완화, 그러니까 결국은 돈을 이제 무제한으로 풀기 시작을 한 거죠.
음.
그 여러 가지 풀었다는 게 그 물론 정책의 실패도 있었고 초기에는 나중에는 이제 정책을 잘 세워서 그것이 시장에 돈이 많이 풀리게 만든 거죠.
음. 음.
돈이 많이 시장에 풀리게 되면 어떤 영향이 있느냐?
음.
그러면 인플레이션이 올라갈 수 있는 우려는 있지만 경기가 나쁜 거를 조금 더 활성화시킬 수 있는 효과는 분명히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경기가 너무 뜨거우면 연준에서 하는 일은 이자를 올려서 시중에 풀려 있는 돈을 연준으로 쓸어 담고, 경기가 나쁘면 이자율을 내려서 시장에다가 돈을 많이 푸는 거죠.
네.
이번에 연준에서는 이자율을 12월 달에 안 내릴 가능성이 있다고 얘기하면서 한 가지 추가로 얘기한 건 뭐냐면 바로 이 양적 긴축. 옛날엔 양적 완화였는데 이제는 양적 긴축이 갔죠. 이자율을 올리면서 점점 돈을 빨아들이는 정책으로 갔었는데 그거를 12월 1일부터 돈을 빨아들이는 거를 이제 중단하겠다 이 얘기입니다.
음.
그래서 돈을 조금 더 시중에 남겨놓겠다라는 얘기죠.
네.
이 얘기는 이자율을 섣불리 내리지 않고도 시중에 있는 돈을 마르지 않게 만들 수 있는 또 하나의 방법이기도 한 것이죠.
않고,
그래서 이 방법을 이제 하나는 말리는 방법, 하나는 말리지 않는 방법을 쓰면서 시장의 반응을 한번 보겠다는 얘기입니다.
네. 네.
그만큼 신중한 자세를 보이고 있는 거죠.
네. 네, 그 아마존의 대규모 인력 감축 발표로 시애틀 지역 부동산 시장이 출렁이고 있다 이런 <laughs> 얘기가 있어요. 네, 해고된 직원들이 집을 팔거나 또 이주를 고려하면서 일부 지역은 가격 조정이 시작됐다는 그런 분석도 나왔는데요. 네, 대표님께서는 보시기엔 이번 사태가 단기적 현상일까 아니면 좀 더 길게 영향을 줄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지금 layoff의 기준 자체가 10,000명 단위를 상회한단 말이죠. 뭐 전체적으로는 3만 명까지 예상을 합니다만 이번에 뭐 만 몇천 명 이제 발표가 났습니다만 뭐 이것이 늘어나면 늘어났지 줄어들 것 같지는 않거든요.
음, 네, 네, 음,
어떤 형식으로든지 주택 시장에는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거는 맞죠.
네,
근데 이제 더 급하게 이것이 영향을 받는 분들은 아무래도 아마존 주변에서 장사하시는 그 소상공인들이 먼저 영향을 받을 것이고, 아마존에서 퇴출되는 직원들도 그것도 이제 여러 가지 얘기가 있습니다.
네,
뭐 회사 내에서 먼저 다른 부서로 돌린다든가 이런 얘기들도 있고요. 그렇지 못하고 이제 회사 밖으로 내쳐지는 사람들 입장에서도 보면은 일단 뭐 아마존이 직종마다 좀 차이가 있겠습니다만은 받는 연봉이나 이런 부분이 좀 높은 건 사실이지 않겠습니까?
음,
그런 분들이 이제 인사나 총무 쪽에 있는 분들, 이런 프로그램 개발 쪽보다는 인사나 총무 쪽에 있는 분들이 이번에 아마 타겟이 된 것 같고, 지난번에 요번 전에 이제 아마존에서 해고 발표가 있었을 때는 프로그래머들 중에서 AI로 대체가 될 수 있는 저급 프로그래머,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 그러니까 후입 선출인 겁니다.
그렇죠. 음, 예, 네,
나중에 들어온 고참들이 아닌 프로그래머들 일을 AI로 커버하면서 그들의 잡을 없애버렸죠.
네, 네, 네,
결론적으로는 고참 프로그래머들은 오히려 일이 늘어났습니다. 연봉은 안 늘어났지만, 예, 그래서 AI가 대체를 하고 있으면서 AI도 관리 감독을 해야 되고, 그거보다 로우 클래스에 있었던 프로그래머들이 했던 일까지도 자기네들이 이제 모니터링을 해야 되는 이런 이제 상황들이 발생을 했는데, 요번에 layoff는 지금 1차적인 타겟은 관리직들, 뭐 인사총무 요쪽인 걸로 이제 내용들이 나와 있고, 그것이 과연 시장에 얼마나 영향을 미칠 것이냐.
그렇군요. 어, <laughs> 네, 네, 음, 네,
이들이 다른 직종, 뭐 마이크로소프트나 아마존 내에서 는 다른 직종보다는 조금 고연봉이 아닐 수 있겠습니다만은, 프로그래머들보다는 어쨌든 다른 직장 대비하면은 조금 더 연봉이 높은 건 사실일 거고요. 평균적으로 이들이 주머니가 얼마나 깊은지에 따라 다르겠죠.
네,
지금 그들도 당연히 겨울철을 앞두고 휴가철을 뭡니까, Thanksgiving이나 연말 연시를 앞두고 집을 내놓게 되면 바이어가 그만큼 없거든요.
네,
주택의 매매도 평상시에도 없을 때인데 이런 홀리데이 시즌에 내놓기가 쉽지가 않겠죠. 그러니까 주머니가 깊은 사람들은 안 내놓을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문제가 되는 사람들은 뭐냐면 주머니가 깊지 않은 내가 견딜 수 있는 돈이 얼마 없는 그 중에서도 특히 이제 그 콘도미니엄이나 타운하우스 쪽은 요즘도 매기가 없거든요.
없는 사람들. 네.
예, 근데 그 와중에 이번에 이제 아마존에서 lay off 되는 사람들이 만약에 콘도나 타운하우스에 사는 사람들이 많다.
그렇군요. 네.
그쪽 부분에서는 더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죠.
아, 그렇군요.
근데 단독주택의 경우에는 영향이 오더라도 조금 더 시간 시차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
네. 네.
콘도나 타운하우스는 조금 더 빨리 올 수 있는 가능성이, 영향이 빨리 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지금 여러분께서는 정보데이트 함께 하고 계십니다. 이 정보데이트는 메트로 시애틀 부동산 유근열 대표님과 함께 하고 있는데요. 네, 메트로 시애틀 부동산은 2005년 창립 이후 워싱턴주 한인사회 내 내 집 마련과 비즈니스 투자 부동산까지 함께 해온 지역 최대 한인 부동산 회사라고 합니다. 자, 요즘 저 금리가 내리니까요. 지금 사서 나중에 refinancing 하면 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대표님은 이런 전략 괜찮다고 보시나요?
예, 아까 서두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제 연준의 금리 내려가는 것이 이제 주택 금리를 바로 끌어내리진 않습니다.
네.
다만 조금 좀 장기적으로 본다 그러면 그런 경향을, 그런 그 트렌드를 형성하는 거는 맞죠.
음,
그래서 뭐 결과적으로는 FRB에서 연준에서 이자를 내리면 좀 시차를 겪고 또는 먼저 선제적으로 이자가 이제 국채 이자율이 내려가서 모기지가 내려가는 이런 현상은 될 수 있으니까 연준에서 이자를 이렇게 연달아서 내린다는 거는 어차피 이자율이 내려가면 내려갔지 올라가지는 않을 거다라는 게 이제 이 대세라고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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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사실은 이제 트럼프 정부가 들어와서 tariff, 이제 관세 정책을 발표하면서 관세로 인한 엄청난 인플레이션이 발생할 것이다. 이런 예측들이 많았는데 지금 보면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란 말이죠.
음,
그 정도까지 아닌 이유는 간단합니다. Layoff가 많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고용 시장이 움츠러들었기 때문에 그 관세 정책으로 인한 물가 상승 요인을 그 많은 layoff가 발생하면서 고용 시장이 움츠러들으면서 시장의 임금이 그만큼 덜 풀린 거죠.
음,
고용이 높아지면 그만큼 임금이 많이 풀릴 거 아닙니까?
음,
그러면 시장에 돈이 많이 돌아다닐 텐데 고용수가 줄어들었고 unemployment rate이 올라가 버렸기 때문에 그만큼 시장에 풀리는 절대 금액이 줄어드는 거죠.
네, 음,
이게 상당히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번에 이제 연준에서 내린 이유도 가장 제일 먼저 이자율을 내린 이유를 고용의 불안정, 이걸 이제 들었거든요. 앞으로도 이런 현상이 지속이 된다면 인플레이션으로 갈 수 있는, 관세 영향으로 갈 수 있는 인플레이션 영향은 줄어들 것이고, unemployment rate, 그러니까 이 고용 불안정으로 인해서 잡을 잃는 사람들로 인해서 이런 그 경제가 나빠지는 현상이 조금 더 체감적으로 더 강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아마 이자율은 지속적으로 내려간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렇다면 이제 지금 저한테 질문 주신 내용대로 좋은 주택이 나올 때 잡아서 이자율이 내려갈 때 refinancing을 하는, 예, 이런 거 정책을 가실 수도 있는데, 거기에 이제 바이어분들이 매번 그 질문하시는 내용이 그러면 집 가격이 내려가면 어떻게?
Refinancing. 네.
이거를 말씀을 하시죠.
그러네. 예. 예.
경기가 나빠진다면서. 그러면 집 가격이 내려가면은 내가 내려갈 때까지 기다리는 게 좋지 않겠어? 내가 움직일 때는 이미 늦어요. 일반인 분들께서 내가 판단해서 내가 남들 다 내려간 거 같이 보고 거기서부터 움직이게 되면 이미 늦는 거죠.
예.
그러니까 조금 더 선제적으로 가시려면 아직 일반인 분들이, 다른 분들이 움직이지 않을 때 먼저 선제적으로 움직여서 좋은 것이 있으면, 마음에 드는 것이 있으면 지금 선점을 하고, 그 다음에 이자율이 내려가게 되면 그거 갖고 refinancing을 하는 것이, 집 가격이 지금 내려간다고 해서 10%, 15% 내려가는 게 아니거든요. 지금 상황들은요.
그렇죠.
지금 수치를 보면 불과 5% 남짓씩이에요. 그러면 그 정도는 얼마든지 오르고 내릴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마음에 드는 것이 나오시면 움직이는 것이 맞다.
그렇군요. 움직여 좋다.
예, 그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네. 그 지난 몇 주간 그 연방정부 셧다운 가능성도 시장 불안 요인으로 꼽히지 않았습니까?
아, 크죠. 예, 굉장히 큽니다.
네.
이 부분도.
그 실제로 셧다운이 일어나면 대출이나 거래 절차가 지연된다고 하는데 워싱턴주 현장에서는 그런 영향이 있나요? 네.
얼마 전에 뭐 또 연준 얘기가 나옵니다만은, 연준에서 이제 여러 가지 지표를 참고를 해서 이자율 발표를 할 게 아닙니까? 근데 그 중에서 고용률은 이미 나온 지표였기 때문에 문제가 안 됐는데, 나머지 지표들은 다 이번 달 초 중순에 다 나왔어야 되는데 이게 안 나온 거예요.
네.
그래서 과연 이게 안 나온 이유는 연방정부에서 이제 셧다운이 지금 이미 몇 주가 시행이 됐기 때문에 그거를 통계를 내야 되는 공무원들이 많이 없는 거죠. 그럼 이런 상태에서 발표되는 지표가 과연 믿을 수 있는 거냐, 이런 현상이 나오는 거죠.
네. 그렇죠.
연준에서 망설이는 이유도 더 계속 내려야 되겠다라고 말을 못하는 이유도 지금 나온 수치들을 믿을 수 없는 부분이 반드시 발생하거든요. 했거든요. 그걸로 인한 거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지금 현재로 봐서는 대부분의 은행들이 만약에 이제 그 연준에서 이자율 발표가 더 이상 내려가지 않는다든가 내려간다라든가 뭐 이렇게 해서 발표가 나서 영향받는 게 있느냐. 정부에서 연방정부 셧다운에서 발표된 그 이자 나가는 거라든가 은행의 어떤 대출 행위가 영향을 받는 것이 있느냐. 일단 모기지 쪽은 없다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네. 아, 그렇군요.
예, SBA 융자는 다소 영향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이 SBA 융자라는 게 이제 Small Business Administration이라 그래서 정부 기관에서 일반 은행에서 대출하는 거를 80%까지 대손을 이제 상충해주는 이런 역할을 이제 보험을 들어주는 거거든요.
네.
그 보험을 들어줄 수 있는 공무원들이 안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은 있죠. 연방정부 셧다운이 되게 되면. 근데 대부분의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상대하고 있는 은행들은 또 특히 한인 그 은행들은 SBA 융자를 사전에 먼저 자기네들이 판단하에 융자를 먼저 하고 사후에 그 서류를 SBA에 검토를 받는 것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아닌 것들도 물론 있겠지만.
네.
그래서 SBA가 지금 당장 안 나온다고 하더라도 그들이 사후에 나중에 검사를 받을 때 이걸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아마 SBA 승인을 하는 은행에서 직접 SBA 융자를 받는 거에 그렇게까지 직접적인 영향을 있을 것 같지는 않다. 이렇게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이와 동시에 주정부 차원의 임대료가 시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이 법이 시행된 후 렌트 시장이나 또 투자용 부동산 시장에는 어떤 변화가 보이던가요? 네.
이게 가장 문제가 됐던 부분이 이제 그 아파트인데요. 이 투자 회수율을 보면은요. 이걸 보시려면 먼저 투자 회수율부터 보셔야 됩니다.
네.
Cap rate라 그래서 연간 내가 벌어들일 수 있는 순 net profit이 이제 분자에 놓고 매매가를 분모에 놓고 곱하기 100을 하면 나오는 퍼센테이지 보고 capital rate라고 저희가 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연간 income은 똑같아요. 이미 lease agreement에 나와 있는, 리스 계약서에 나와 있는 income이기 때문에 똑같은데 매매 금액이 다른 거죠. 이 매매 금액이 분모에 있으니까 매매 금액이 크면 곱하기 100을 하는 퍼센테이지 숫자가 낮을 것이고 매매 금액이 낮으면 곱하기 100을 하는 퍼센테이지 숫자가 올라가겠죠. 결과적으로는 숫자가 높을수록 바이어한테 유리하고 매매 금액이 낮기 때문에, 숫자가 낮을수록 매매 금액이 크기 때문에 seller한테 유리한 겁니다. 보통 일반적인 우리가 뭐 호텔, 모텔들의 이제 투자 수익률을 본다 그러면은 예전에는 뭐 한 11%, 12% 이렇게 두 자리 숫자 나왔습니다.
네.
요즘에는 한 뭐 8, 9% 정도 나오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일반 뭐 건물들, 이제 retail 건물이라든가 오피스 건물들의 수익률이 뭐 약간 차이가 있겠습니다만 6% 앞뒷짝이라고 지금 봐야 되거든요. 아파트는 한참 많이 팔릴 때는 시세가 좋고 경기가 좋을 때는 뭐 3%, 4%대도 꽤 있었어요.
그랬군요.
지금 이제 5%에서 5.5% 사이 정도 할 텐데, 그럼 결과적으로는 투자 대상지를 본다 그러면은 아파트가 가장 돈의 회수율이 낮은 겁니다.
나중에.
이유가 왜 그렇겠어요? 내가 현재 lease agreement를 1년 뒤가 되면 바꿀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거죠. 그거에 대한 상한선이 없었단 말입니다.
네.
그러면 지금 뭐 스튜디오가 지금 1,500불에 내가 tenant를 갖고 있는데 제가 그 건물을 제가 지금 샀어요.
네.
돌아서서 경기가 좋을 때는 2,000불 불러도 상관없었다는 얘기죠. 법에 그것이 저촉이 안 됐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랬군요. 네.
그래서 정말 살인적이었죠. 시애틀 인근 area가 거의 제가 알기에는 LA 렌트비를 넘어선 것도 꽤 있었고요.
와.
오렌지 카운티, 심지어 얼바인 지역을 넘어선 지역도 꽤 있었어요.
네.
사실 말이 안 되는 규모거든요. 경제 규모로 본다 그러면.
그렇죠. 네.
근데 그것이 현실이었으니까 뭐 현실을 저희가 부정을 할 수는 없는 부분이고. 근데 이것이 이제 7%라는 상한선으로 나왔기 때문에 그러면 이것이 그러면 아파트의 가격 올리는 거에 어떤 영향을 있겠냐. 영향이 어느 정도는 있다고 봐야 되겠지만 7% 상승률도 사실은 낮은 게 아닙니다.
네. 네.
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뭐 아파트 매매가는 뭐 아직도 떨어지질 않았고요.
그렇군요.
예, 뭐 예전에 가격 그대로 보고 있다고 그러면 뭐 거의 맞을 것 같고, 다만 이제 살고 계시는 tenant 분들께서는 좀 peace of mind, 예, 마음의 평화를 <laughs> 조금은 아유 아무리 많이 올려도 7% 이상은 안 오르겠지.
네. 그렇지.
예, 이거 정말 15%가 오를지도 모르는 일이었기 때문에 막 그런 부분은 좀 심리적인 영향은 있을 것 같긴 합니다.
네. 그렇죠. 네. 어. 네, 어떻습니까? 저 하루만 지나면 벌써 10월 달도 지나갑니다.
네.
네, 벌써 이제 얘도 두 달밖에 안 됐는데 대표님께서 보시기엔 내년 초까지 워싱턴 부동산 시장은 어떤 흐름으로 갈 것인가, 아니면 지금이 기회인가, 좀 기다리는 게 더 나을까? 어떻습니까?
이자율이 결정적이라고 봐야죠.
네, 이자율이.
말씀드린 대로 예, 이자율이 이제 5%대로 새 집을 살 때 이자율이 5%대로 내려가게 되면 분명히 바이어는 나옵니다.
네, 음,
아, 지금의 바이어가 다 나와 있는 상태가 아니거든요.
네, 네.
바이어가 없어진 게 아닙니다. 숨어 있는 거죠.
숨어 있는 거군요.
나올 때를 기다리고 있는 거죠.
<laughs> 예,
지금은 이제 그 바이어가, 포텐셜 바이어가 심지어는 지금의 셀러가 먼저 돼야 돼요.
음, 음,
내 집이 3%대의 이자율을 갖고 있는데 내가 이거를 팔고 다음에 올라갈 때 6%대의 이자율을 산다면 이 사람은 자기 먼저 집을 팔지를 않겠죠. 그러니까 일단 셀러가 없어지는 겁니다.
음, 음,
그러니 다음번에 살 수 있는 바이어도 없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셀러가 먼저예요.
음,
그러니까 이자율이 내려가게 되면 셀러가 먼저 늘어납니다.
음,
그래서 집을 먼저 내놓게 되고 그 집을 팔고 나서 다음 집을 살 수 있는 이런 이자율까지 내려가야 된다고 보니까 뭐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린 대로 이자율이 5%대 밑으로 내려가면 주택시장은 활성화된다.
음, 음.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마지막으로 한번 여쭤보고 싶은 건 야, 내년엔 우리 집도 우리 집을 꼭 한번 마련하고 싶다 하는 사람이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많죠.
네.
예, 예.
<laughs> 이 대표님이 생각하시는 2025년 말이나 또 2026년 초 첫택 구택 살려는 그분들에게 어떤 전략이 있다면 한 말씀 주시죠. 네.
바이어분들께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격이 내려가는 걱정보다는 나한테 맞는 집을 먼저 찾으시는 게 우선이다.
음. 아, 네.
내가 사고자 하는 지역에 내가 원하는 스타일의 집이, 나에 맞는 용도의 집이 나온다면 사셔라.
음, 음. 네.
그러고 refinancing 타이밍이 올 때 그때 refinancing을 하셔라.
그때 refinancing을 해라.
집 가격이 그렇게까지, 지금부터 연초까지 그렇게까지 눈에 띄게 떨어진다고, 예, 올라가거나 내려가지 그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올라가지는. 네, 아유, 잘 알았습니다. 예. 자, 오늘 정보 데이트에서는 메트로 시애틀 부동산 유근열 대표님과 함께 기준금리나 아마존 해고 여파, 그리고 워싱턴주 부동산 시장의 향후 방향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대표님 말씀처럼 시장이 여러 변수는 있지만 결국 본인의 상황과 목적에 맞는 준비가 가장 중요하다는 점 여러분 다시 한번 깊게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진행의 한혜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교통사고 후유증에 대해 알고 계세요? 치료 후에도 후유증이 남을까 무서워서 아무데나 갈 수도 없고 어쩌죠?
아무리 작고 경미한 사고라도 후유증은 찾아올 수 있고.